가지는 부분집합 개수를 말합니다. 자, 홀수를 하나 이상 가지는 부분집합 개수는 1 또는 3을 둘 중에 하나 이상 포함하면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 전체에서 그 여사건을 뺍니다. 즉 홀수를 제외한 나머지 2로만 만들어진 부분집합 개수를 빼준다는 거죠. 그러면 전체가 지금 총 몇 개냐면 2의 3승개죠. 8개에서 2로만 만들어진 부분집합 개수 몇 개죠? 2로만 만들어진 부분집합 개수는 2개가 나오죠. 2의 1승이죠. 그래서 총 6개가 답이 됩니다. 자, 전체에서 그 여사건을 빼서 우리 답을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는요, 1을 꼭 포함한다는 이 원소를 이 세 개에서 제외를 시킵니다. 그래서 2의 2승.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2를 제외라고 했기 때문에 이 원소를 제외시키면 1, 3 두 개가 남기 때문에 우리는 또 2의 제곱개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부분집합 개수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자, 집합의 연산 법칙 들어가 볼게요. 자, 연산 법칙을 두 가지로 나눠놨는데 뭐 크게 어렵지 않고요. 한번 눈으로 이제 한번 잠깐 읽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A 합 B라고 하는 것은 A의 원소도 되고 B의 원소도 됩니다. 그래서 A의 원소이거나 or 네, B의 원소다. 이런 예, 연결, 예, or로 연결됐다라는 거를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A and B라고 하는 것은 이 교집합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A 원소이고 and B의 원소다. 이런 식으로 서로서는 교집합이 없다. 이렇게 한번 눈으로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4번을 한번 그래도 조금만 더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겠는데요. A 차집합 B를 말하는데 벤 다이어그램에서 표현을 하면 A 차집합 B 때문에 여기를 말합니다. A에서 B가 되는 부분을 다 제외시킨 겁니다. A에서 B 되는 이 교집합 부분 제외시킨, 즉 순수한 A만 남아있을 때를 말합니다. 이 부분이 A 차집합 B. 그러면 우리가 원소로 봤을 때 X는 A 원소이고 그리고 B의 원소는 아니라는 거죠. 예, 그렇게 우리가 기억을 이렇게 그림과 연결해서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죠. 자, 5번 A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에서 자, A고 A가 아닌 것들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X가 U의 원소는 되지만 and A 원소는 아니다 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림과 이제 기호를 연관해서 읽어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6번. 6번은 선생님이 이제 칸을 비워놨는데 아주 상식적으로 해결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보겠습니다.
자, A와 공집합은 당연히 A가 크기 때문에 합집합은 A로, 그쵸, 정리가 되고, A and 공집합은 얘가 확실히 작죠. 공집합이 바로 그 답이 되고요. A와 A 여집합의 교집합은 두 개는 아예 교집합이 없습니다. 그죠? 공집합이 됩니다. 자, A와 A 여집합. 자, A 여집합. A가 여기 있고요. A 여집합이 색칠된 부분입니다. 두 개를 합치면 전체 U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A 여집합의 여집합은 상수에 대해서 없어진다. A가 되고, 공집합의 여집합은 U. 전체 집합의 여집합은 아예 아무것도 없다. 공집합. 이렇게 상식적으로 해결해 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보겠습니다. 자, A가 B의 부분집합, A가 B에 포함된다라는 표현을 좀 여러 가지로 쓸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한번 더 보죠. 자, 요 그림에서 우리 벤 다이어그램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A, N, B 하니까 뭐가 나옵니까? 그쵸? A가 나오게 되겠죠. 같은 표현입니다. 같은 표현. 또 A와 합 B를 하니까 B가 나오죠. 같은 표현 되겠습니다. 자, 또 우리가 A가 작기 때문에 A에서 차집합 B를 해주면 공집합 아무것도 안 남습니다. A에서는 순수한 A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A에서 B를 덜어내면 아예 없는 이런 상태. 자, 그리고 자, 우리가 A가 요거를 A가 B에 포함된다는 요 기호를 전부 다 드모르간 법칙에 의해서 싹 다 바꿔주면 드모르간 싹 다 바꿔주는 겁니다. 자, A 여집합 얘도 바꾸고 그 다음에 포함관계도 바꾸시고 B도 바꿔주시면 우리는 같은 표현이다, 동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우리는 여기에서 그죠? A, 자, 보겠습니다. 여기서 선생님이 A and B 여집합이라고 쓸 건데요. 자, A and B 여집합을 쓸 건데 여기랑 같이 봅시다. 자, 여기 저기. A의 원소인데 B의 원소는 아니란 겁니다. 그쵸? A의 원소이긴 한데 B의 원소는 아니다 라는 것을 기호로 쓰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즉, 얘는 A 차집합과 같은 표현이 됩니다. 얘가 나오면 이렇게 바로 고쳐 쓰시면 연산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같은 표현 기억해 주세요. 자, 두 번째 연산 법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가벼운 내용입니다. 한번 읽어보는 마음에서 이제 한번 볼 텐데요. 교환 법칙은 A 합 B를 하거나 또 B 합에 이렇게 교환을 한다고 해서 결과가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죠. 네, 두 개 같은 결과가 나온다. 교환 법칙 성립한다. 그런 얘기고요. 교집합 마찬가지입니다. 자, 결합 법칙은 동일한 연산을 할 때 무엇을 먼저 하느냐?
자, 앞에 걸 먼저 하느냐 뒤에 걸 먼저 하느냐 그 얘기인데요. 결론적으로는 결과가 똑같습니다. 결합 법칙도 성립을 합니다. 자, 3번에서 우리가 분배 법칙을 쓸 텐데, 자, 연산이 다르게 들어가 있는 경우에 우리가 이 A 교집합을 각각 이렇게 분배를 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분배. 그러면 A 교집합 이 전체가 이제 이렇게 묶입니다. A 교집합 B에도 한번 해주고 또 뒤에 A 교집합 C 이렇게 정리가 되고 중앙에 있는 이 합집합이, 이 합집합이 이렇게 가운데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올 수도 있어야 되겠고 이렇게 갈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우리가 자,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A 교집합이 있구나. 얘를 이렇게 묶어내자. 묶어낸 겁니다. 자, 그리고 남아있는 B 합집합 C를 이렇게 B 합집합 C를 이렇게 괄호로 묶어서 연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예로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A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A 교집합입니다. A 교집합. 그래서 A 교집합을 공통적으로 묶어내시고 나서 남아있는 B 그리고 합집합, 그 다음에 B 여집합을 가져와서 자, B 합집합, B 여집합 이렇게 써주시면 되시고요. B와 B 여집합의 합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B와 또 B 아닌 것들이고 이 두 개는 합집합을 하면은 뭐가 되죠? 전체 집합이 됩니다. ANU가 되어서 이때는 교집합이 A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되셨죠? 되셨죠? 흡수 법칙 보겠습니다. 흡수 법칙은 자, 둘 중에 하나가 이제 크고 하나가 작은, 그러니까 한쪽에 한쪽이 포함되는 경우를 말하는데 굳이 법칙의 이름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어떻게 연산, 계산을 어떻게 해내는지 거기에 맞추시면 되세요. 자, A와 A and B입니다. 자, A와 A and B인데 분명히 A가 더 크죠. A 교집합 B는 A 안에 들어가 있는 애들이죠. 그래서 이때는 결론적으로 A가 나오게 되고 A와 A 합 B는 분명히 A 합 B가 A보다 크고 A가 더 작습니다. 그래서 교집합을 하면 A가 나오게 되죠. 자, 요거는 아주 당연한 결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드모르간 법칙. 드모르간 법칙은 자, 이 여집합을 다 모두 다 이 괄호를 풀 적에 다 뒤집어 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교집합이니까 합집합이 되고 비여집합 요렇게 정리하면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에 색칠을 해봐도 좌변과 우변은 같은 그림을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 자, 얘도 보니까 자, 전부 다 complement를 해주면 A 여집합에 그 다음에 합집합은 교집합으로, B는 B 여집합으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부정법칙. 여집합의 여집합은 A다. 여집합의 여집합은 A다. 두 개가 상쇄된다. 왔다 갔다 한 겁니다. A. 자, 요렇게 이제 연산 법칙을 봐주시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한번 아, 요런 게 요런 거 요런 게 있었다라는 식으로 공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원소의 개수 보겠습니다. 원소의 개수.
자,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또 3개짜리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입니다. 자, 선생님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공식은 외워놓으면 굉장히 편하다. 네, 편합니다. 자, A 합 B에 대해서 우리가 이 합집합의 개수를 이제 계산을 할 때 NA, A의 개수, NB, B의 개수, 그 다음에 A 교 B의 개수를 빼줍니다. 자, 왜 그러냐면 A에다가 또 B를 합칠 때 이 중간 부분이 두 번이 겹치게 됩니다. 이 가운데가 두 번이 겹치게 되어서 마지막에 한 번 빼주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 번씩 다 처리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짜리를 한 번씩 더하고 두 개짜리를 빼줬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세 개짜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A, 그 다음에 B,